박신 이사 보고 야 이거 얼마짜리 용역이야? 자세는 몰라도 뭐 얼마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그러면 지금 다른 업체가 이게 들어왔다는 소문이 들리던데 혹시 아냐? 그랬더니 그러면 대림의 강준호 차장 한번 만나볼래요? 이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어, 뭐 한번 만나면 좋지. 그래가지고 이제 만나보니까 그 친구가 이제 강준호가 산무를 데리고 왔다고 산무를 소개를 해줬어요. 그날 바로 연락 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나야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니까 이주관리가 얼마고 소형재개가 얼마고 모르니까 이제 얘들은 김영갑이한테서 뺏어내려고, 예? 우리를 이용한 거였죠. 정보를 주면서 뭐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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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라 라고 이제 그리고 이제 그런 내용들을 이제 내가 참말로 산무가 사실은 어 이래 이래 해서 작년에 그 이렇게 이사들 나눠지면서 우리한테 붙어가지고 정보도 주고 약간의 도움을 줬습니다. 그랬더니 아 그랬군요.